멋진 꽃나무들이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마을의 모습을 또 다른 모습으로 바꿔놨어요. 공릉동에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공릉의 봄은 어떤 모습이었나요? 저는 사계절 다양한 모습의 옷을 갈아입는 제가 사랑하는 마을 공릉동의 모습을 좀 더 멋지게 담아내야겠다고 생각했어요. 그저 지나쳤던 등굣길의 모습이 그저 출퇴근길에 지나치다 보니 보이지 않았던 모습들을 여러분이 공릉 생활을 통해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것. 그리고 그저 쉬기만 하던 보금자리에서 내 마을을 알아가고 나를 알게 하는 것. 그것이 이제부터 모나카가 여러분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. 저도 공릉동에서 살아가는 평범한 청년이지만 저의 작은 움직임으로 여러분의 일상이 달라질 수만 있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최고의 행복이에요. 이제 곧 다가올 다음 계절의 공릉동의 모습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. 다음은 어떤 골목을 탐험해 볼까요? 또 어떤 모습의 공릉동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?